영화 트루먼 쇼에서 트루먼은 자신이 사는 마을 전체가 거대한 세트장이라는 걸 모르고 살아갑니다. 이웃도 친구도 가족도 심지어 하늘과 바다마저도 모두 가짜인데 오직 그만 모르죠. 저는 오늘의 한국인들 모두가 트루먼처럼 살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곳에 있는 카메라와 SNS 때문일까요? 아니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트루먼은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자신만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데 모두가 나를 본다고 믿죠. SNS에 글을 올릴 때, 옷을 고를 때, 직장을 선택할 때조차 우린 늘 보이지 않는 관중을 상상하죠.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은 우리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말했어요. 타인의 시선은 나를 대상화하며 내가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것을 방해한다. 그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는 남의 시선 속에서 나의 삶이 오염되고 있다는 걸 자각하지 못하죠. 남의 시선은 어떻게 우리를 막고 트루먼으로 만들까요? 트루먼은 어릴 때 바다에서 아버지를 잃는 사고를 겪습니다. 하지만 모두 연출이었죠. 섬 밖으로 나가면 죽는다는 공포를 심기 위해 만들어낸 사건입니다. 제작진은 그를 보호한다고 하지만 실은 그의 삶을 통제합니다. 세트 안에 안전한 자유 안에서 살게 만들죠. 지금 우리의 삶도 비슷합니다. 그 회사는 너무 위험해. 그 나이에 그런 도전은 무리야. 실패하면 뭐 먹고 살 건데? 우린 어릴 때부터 보이지 않는 공포를 주입받습니다. 물론 현실의 위험은 실재하지만 이 학습된 공포는 대부분 남들이 어떻게 볼까라는 시선에 대한 두려움이죠. 결국 가상의 시청자는 가상의 세트를 만들어내고 우리는 그 안에서 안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영화 속 트루먼은 결국 진실을 마주하죠. 그는 조각배 하나로 바다 저편의 벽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늘처럼 보였던 벽을 두드리며 말하죠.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관객들은 밖으로 나간 그의 삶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영화에서는 단 한 장면도 보여주지 않았죠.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단 한 명의 관객도 없는 자신이 선택하는 인생으로 첫걸음을 내딛었죠. 현실의 우리에겐 그렇게 극적인 배경도 감동적인 음악도 없지만 마음만 먹으면 트루먼보다 훨씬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이미 벽이 없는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요. 단지 스스로 그 벽을 그리고 있었던 것뿐이죠. 철학자 미셸 푸코는 현대사회를 감시사회라고 불렀습니다. 제레미 벤담이 제시한 감옥 형태인 파놉티콘을 사회구조에 적용한 거죠. 파놉티콘은 중앙의 감시자가 모든 죄수를 볼 수 있고 반대로 죄수는 감시자를 볼 수 없는 형태입니다. 때문에 항상 감시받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의식적으로 행동을 조심하게 되는 거죠. 오늘날에는 모두가 모두를 감시하는 만인에 의한 감시체제가 우리의 의식을 장악합니다. 한국 사회는 그 감시의식이 특히 강한 곳인데요. 무슨 무슨 충이니 특이니 하면서 개인의 자유와 선택을 비하하거나 충족하지 못하면 낙오자가 되는 기준을 세우면서 우리가 스스로를 감시하고 기준에 맞추게 만들어 아예 도전 자체를 하지 못하게 만들죠. 하지만 철학자 칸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계몽이란 인간이 스스로 만든 미성숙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그는 스스로의 이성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미성숙한 상태로 규정했습니다. 지식이 뛰어나거나 권위 있는 사람 또는 종교나 정치적 권력자에게 생각을 위임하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며 책임지는 것이 계몽이라고 말했죠. 자율적인 사유의 주체가 된다면 남의 시선을 규율로 삼지는 않을 겁니다. 아무도 안 보는 세상에서도 내가 원하는 걸 향해 한 발 내디딜 때 스스로 생각하는 존재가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모두 트루먼쇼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다만 그 쇼는 세트장이 아니라 우리의 머릿속에 있죠. 그리고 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깜깜한 어둠 속으로 발을 내딛고 당신의 진짜 인생을 시작해보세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